안녕하세요. 앵그리잉글리시의 서형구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일주일 전에 제가 6년 동안 준비한 어휘책이 출간되어서 제 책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홍보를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여 올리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 책은 핵심편입니다. 핵심편은 말 그대로 아카데믹한 어휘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단어들을 모아서 만든 책이고요. 두 번째 책은 심화편입니다. 심화편은 핵심편보다 조금 어려운 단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특히 동의어 위주로 구성된 단어들을 모아놓은 책입니다. 동의어는 아카데믹한 지문에서 굉장히 중요한데요. 왜냐하면 한 번 사용된 단어는 다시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 한 번 나왔던 단어는 두 번째 나오지 않고 그 단어와 똑같은 의미를 가진 다른 단어로 나오는데 그것을 우리가 동의어라고 부르죠. 그래서 동의어 위주로 구성된 심화편이 두 번째 책입니다. 그리고 끝으로 제 책의 세 번째는 주제별 어휘편인데요. 주제별 어휘편은 인문학에서 자연과학, 사회과학에 이르기까지 20개의 주제를 제가 굉장히 세부적으로, 체계적으로 모아서 만든 책입니다. 제 책을 6년 동안 <laughs> 썼는데 실제로 이 주제별 어휘편을 쓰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. 그만큼 쓰기가 굉장히 어려웠고요. 그 주제들을 다 일일이 그 관련된 article을 다 읽어보고 거기서 많이 중복되는 단어들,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필수 어휘들을 뽑아서 거기에 뽑은 단어와 관련된 예문을 만들고 그 예문뿐만 아니라 연습 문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또 다른 예문을 만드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이 주제별 어휘편은 말 그대로 학생들이 한번 제대로 이해하면 어떠한 분야의 어떤 article, 글들이 나와도 잘 해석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다음은 제 책의 특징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첫 번째는 단어 개수입니다. 제 책의 표제어는 3018개로 되어 있는데 그 표제어와 관련된 동의어, 그리고 반의어, 그리고 파생어, 연관어까지 총 10,000개를 수록하였습니다.
그 다음에 제 책의 두 번째 특징은 3,860개의 많은 연습 문제입니다. 제가 연습 문제를 이렇게 많이 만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너무 연습 문제가 짧으면 자신이 외웠던 단어를 연습해서 그 단어를 외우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. 그래서 단어를 가능한 한 많은 연습 문제를 통해서 익히도록 하기 위해서 3,860개라는 연습 문제를 만들었습니다. 제 책의 세 번째 특징은 바로 영작 문제와 그리고 실전 수준의 예문입니다. 영작 문제는 한 526개 정도가 되는데요. 영작 문제를 만든 이유는 제가 오랫동안 writing을 가르쳐서 그렇지만 문법을 가장 잘 이해하고 가장 쉽게 배우는 방법은 영작입니다. 그래서 영작을 통해서 문법을 배우고 그 영작을 통해서 자기가 외웠던 단어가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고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되는지를 학생들에게 알려주고자 일부러 영작 문제를 526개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제 책의 예문은 상당히 어렵게 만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학생들이 실전에서 읽는 수준의 문장을 만들려고 목표를 두었기 때문에 예문뿐만 아니라 연습 문제 그리고 영작 문제도 상당히 어려운 난이도로 만들었습니다. 예를 들면 영작 문제에서 뭐 도치랄지 it that 강조구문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요. 이렇게 어렵게 만들 수밖에 없는 이유는 실제 여러분들이 토플이든 수능이든 실전에서 보는 문장의 수준은 굉장히 어렵기 때문입니다. 제 책의 네 번째 특징은 흔히 이제 usage라고 하는 용례를 통한 암기 방법입니다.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이제 follow라는 단어는 따르다 정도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follow는 be followed by 요 형태로 많이 쓰이는데요. 이 A 다음에 비동사가 나오고 followed by B가 나오는 이 패턴은 크게 두 가지로 쓰이는데 첫 번째는 A가 있고 나서 바로 다음에 B가 일어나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 다음에 바로 이어서 B다. 이런 식으로 쓰이는 패턴의 바로 동사입니다. 예를 들면 두 번째 경우 A 다음에 바로 이어서 B다라는 건 1등이 리온이고 바로 이어서 두 번째가 맥데이빗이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쓰이는 이 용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데 기존의 어휘책들은 이러한 용례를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습니다.
그래서 저는 이 용례를 여러분이 꼭 반드시 알아야 되는 용례들은 자세하게 예문과 함께 설명하였고, 그리고 그 예문뿐만 아니라 그것을 여러분들이 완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연습 문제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연습할 수 있도록 연습 문제로 만들어 놓았습니다. 그 다음에 제 책의 다섯 번째 특징은 바로 시각적 자료의 활용입니다. 우리가 흔히 단어를, 어려운 단어, 특히 시각적으로 이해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어인데 그림이랄지 또는 지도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이 좀 더 시각적으로 이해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어들은 그런 식으로 제가 시각적 자료를 사용해서 여러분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예를 들면 crest라는 단어는 조류의 볏인데 그 조류의 볏이 어떤 건지 잘 모르는 학생들을 위해서 조류의 볏을 그림으로 그려서 그 볏과 함께 그 crest라는 단어가 뭔가 꼭대기 위에 있는 그런 것을 연상시키도록 만들었습니다. 제 책의 여섯 번째 특징은 mp3 무료 파일 제공입니다. 제 책이 총 60개의 Day로 되어 있는데요. 각 Day 앞에 QR코드가 있습니다. 그 QR코드를 여러분이 스캔하시면 쉽게 원어민이 한 발음과 그리고 그것의 한국어 뜻, 그리고 각각의 예문도 원어민이 한 발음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이 뭐 이동하실 때, 등교하거나 출근할 때 여러분이 손쉽게 원어민이 한 발음을 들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제 책은 6개의 특징으로 되어 있고요. 제 책은 총 60개의 Day로 20개, 20개, 20개씩 나누어져 있습니다. 핵심편, 심화편, 주제별 어휘편 이렇게 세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제 책을 제가 이 책을 쓰는데 제가 6년을 썼는데요. 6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최선을 다해서 정말 열심히 썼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책이 아카데믹한 영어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반드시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셔서 아카데믹한 영어를 준비하시는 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책의 영작이랄지 지문이 어려운 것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좀 어려운 것들은 제가 계속해서 유튜브에 동영상 강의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참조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시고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저희 책 많이 홍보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